계기판이 보여주는 온도는 500도. 그런데 수치는 멈추지 않고 계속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이 도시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조금 전 소방대는 완벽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용암이 장벽에 부딪히는 순간 헬기와 소방차가 바닷물을 쏟아붓는 거였죠. 팀은 단 1시간 만에 수백 미터의 임시 장벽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용암의 속도를 완전히 잘못 계산했다는 걸요. 단 1분 만에 용암이 벽에 도달했습니다. 불기둥이 치솟으며 벽을 타고 올라왔죠. 소방차들은 급히 후퇴했습니다. 열기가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헬기가 아직 도착하지 않은 거였죠. 소방차의 물만으론 부족했습니다. 이 거대한 불의 흐름을 막기엔 말이죠. 바로 그때였습니다. 하늘에서 헬기 소리가 들렸죠. 엄청난 양의 바닷물이 쏟아졌습니다. 차가운 물이 뜨거운 마그마와 맞부딪히며 불꽃과 연기가 사방으로 퍼졌습니다. 도시 전체가 순식간에 안개에 휩싸였죠. 연기가 걷히자 용암은 멈춘 것처럼 보였습니다. 사람들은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그들이 도시를 구했다고 믿었죠. 그런데 같은 시각 에이미는 지하 터널로 내려갔습니다. 안은 연기와 극심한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계기판의 온도는 500도를 넘어 계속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용암이 지하를 따라 이동하고 있었던 겁니다. 도시가 안전해졌다고 믿은 순간 진짜 위기는 발밑에서 시작되고 있었습니다.